네, 아로마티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유민입니다. 자, 오늘 아로마티카 상장을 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좀 기대를 하셨을 텐데 생각보다 주가가 너무 떨어져서 놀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런데 아로마티카 하락은 사실상 예견이 되어 있던 하락이었죠. 자, 왜냐면은 우리 아로마티카의 이제 주주 구성을 보면 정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보면은 지금 보호예수 물량 합계로 묶여있는 물량이 무려 83%가 돼요. 즉, 주식이 100개가 있으면 이 중에 83개는 지금 당장 팔 수가 없는 물량이라는 뜻이에요. 보호예수 매도 금지로 묶여 있어서 이 세력들은 지금 17개밖에 유통을 할 수밖에 없고 나머지 83개는 이 기간들, 보호예수 기간들이 지나야지만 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보호예수 물량 합계가 너무 많으면 좋지 않습니다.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너무 많으면 그냥 다 유통할 수 있게 풀어져 버리다 보니까 세력들이 올릴 생각 안 하고 올라있을 때 그냥 팔고 나가거든요. 근데 이제 막상 보호예수로 이제 묶여 있어서 너무 많이 묶여 있으면 얘네가 지금 당장 올릴 필요가 없는 것도 사실이에요. 왜냐면 어차피 지금 막 올려봤자 어때요? 몇 개월 뒤에나 팔 수 있으니까 지금 올리면 사실상 우리 개인분들을 위한 상승이나 다름이 없죠.